천근의 소시지가 창턱에 걸려있네. 완전 부자다. 여러분, 중국의 살라미 소시지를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살라미 소시지는 돼지고기를 깍둑 썰어 부원료와 섞어 만든 중국의 대표적인 육류 제품 중 하나입니다. 동물 케이싱을 사용하여 발효, 숙성, 건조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러한 과정이 특유의 풍미를 만들어냅니다. 중국의 저장성, 사천성, 광둥성 등 남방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으며 최근에는 가정에서 직접 소시지를 만들어 겨울을 준비하는 추세입니다. 최근에는 소시지 부자라는 기사가 실검에 올라왔습니다. 영상에서는 청두의 한 가게 창턱에 많은 양의 소시지가 걸려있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이는 정말로 인상적입니다. 쓰촨은 훠궈와 마라탕으로 유명하며 여기서 살라미 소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소시지를 직접 만들어내는 과정과 그 특별한 맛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외부에서 걸어두면 훔쳐갈까봐 걱정하는 모습도 보입니다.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향기를 맡으러 온 불청객이 등장했습니다. 영상 속 불청객은 바로 고양이인데 소시지의 향기에 끌려왔습니다. 이러한 유쾌한 장면을 통해 쓰촨의 독특한 맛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